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 필름 마감에 무문선, 출입구부터 뭐 무문선, 도배 무몰딩을 적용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문을 선택하는 대신에 오른 왼쪽에 이제 책장 겸 수납장을 시공을 했습니다. 자, 주문선을 강력히 추천해 드리고요. 어, 도어도 다 슬라이딩 도어 적용을 했습니다. 오른쪽 다 상부 몰딩 다 없고, 이제 하부 쪽에 육 전짜리 걸레바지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피노키오에서는 무조건 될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기둥 같은 경우 몰딩이 안 타고 도는 형식으로 무조건 마감을 끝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및 발코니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딱 비치면 조명이 일자로 수평이 딱 저 앞에까지, 복도까지 일자로 수직이 맞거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을 해서 바닥 면적을 더 많이 쓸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인덕션, 식세기, 싱크볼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고, 폴딩을 할까 고민하시다가 제가 일부러 폴딩 하시라고 했어요. 어차피 날개 폴딩부는 무조건 타일로. 그래서 기본 베이스는 일단은 이렇게 같은 톤을 맞춰서 시공을 하시는 게 훨씬 깔끔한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수명이 짧은 도배보다는 도장 마감이 낫겠죠. 세탁실 먼저. 여기, 여기는 일단은 출입구가 너무 작아요. 출입구가 너무 작아서 이건 좀 제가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람이 인입해서 써야 되고 세탁기가 들어가야 되고 너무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마감은 깨끗해야 되고 고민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도어는 원래 이쪽을 터치해서 문이 이렇게 열려야 이쪽에서 왔다 갔다 출입할 때 편해요. 하지만 도어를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야 되고 여러 가지 고뇌가 있어요. 그래서 도어는 터치 형식으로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옆에 측판 바로 넘어오진 않아요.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게 출입 불편할 수는 있는데 제가 선택한 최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 보시면 이 옆에 오른쪽 이 측판이 어, 안쪽에서 이제 완전 고정형이 아니라 안쪽에서 이제 타워가 들어갈 때 저희가 피스 세 개만 풀면 빠지게끔 만들어 놨어요. 타워형 세탁기 들어갈 때 얘 빼고 문짝 살짝 분리하면 타워형이 하나씩 들어갑니다. 그래서 타워형 넣어놓고 다시 얘 조립하고 도어가 이렇게 닫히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겉에서는 히든으로 보이고 싶었고, 그래서 문 방향이 이쪽으로 열릴 수밖에 없는 점은 뭐 여기 클라이언트 분하고 충분히 협의하에 이렇게 마감치기로 이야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세탁실 안쪽도 도어가 약하기 때문에 충분히 단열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깔끔하죠?
이렇게 입구방도 어, 도어가 열리는 반경에 걸리면 또 물건도 안 들어가고 이래서 여기도 이제 슬라이딩 도어를 적용을 했는데 어쨌든 프라이버시가, 프라이버시도 필요해서 잠금장치 같이 넣었고요. 슬라이딩에서 이제 방 들어가면 여기는 이제 포켓 슬라이딩 형식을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위에 상부는 이렇게 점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나중에 레일 교체를 하거나 이럴 때는 요걸 빼서 점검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포켓 슬라이딩은 가벽을 만들어서 속으로 도어가 들어가는 형식이라서 이쪽 벽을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작은 책장을 놓는다는 형식으로 해서 일단은 포켓 슬라이딩 적용했고, 조명 같은 경우는 원래 여섯 개가 하나 다 켜지고 있는데 메인이고, 나중에 이제 뭐 책을 읽거나 이럴 때 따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투 인치 하나만 따로 들어오게끔 조명은 배분을 해놨습니다. 음. 창문은 교체 안 한 거예요. wrapping 마감하고 저희가 실리콘 마감한 겁니다. 천장이 콘크리트 마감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전체는 천장 석고 작업 다 했고, 박스라든지 이런 구조물들은 저희가 다 만든 겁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뭐 저희가 다시 시공한 데라 반듯반듯합니다. 댐핑은 저희는 양쪽 양댐핑 다 씁니다. 문 열릴 때 툭툭 걸리는 게 싫어서 일단 닫힐 때와 열릴 때 두 군데 다 예, 댐핑을 넣어서 저희는 도어를 적용합니다. 마스터룸인데, 마스터룸은 사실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화장실도 가리고 싶고, 그리고 조금 화장대 공간 전실도 있었으면 좋겠고, 어, 뭐 여러 가지 이런 요인 때문에 도어가 없는 자리입니다. 근데 도어를 이쪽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안방 도어를 없앴습니다. 자, 열어볼게요. 여기는 개방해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도어가 포켓 슬라이딩인데 얘도 매립형으로 거의 벽체랑 일 대일 수준으로 같이 거의 마감이 됩니다. 한 도어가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삐져나와 있죠. 그래서 닫을 때 어떻게 닫냐, 얘를 열고 얘를 당겨서 닫는 거예요. 댐핑은 양쪽 다 양댐핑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다 생활할 때는 열어놓고 생활할 때가 많기 때문에 얘는 일단은 이렇게 개방해서 평소 때는 이렇게 쓸 수 있게끔, 그래서 이 문을 닫고 이쪽을 전실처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는 이제 작은 화장대. 여기 원래 그 창고 같은 게 들어가 있던 자리예요. 그래서 위쪽은 저희가 뭐 철거해서 안쪽을 쓸 수 있는 공간은 아니고, 그래서 이쪽은 수납장을 못 만들었고요. 이쪽은 화장대, 이쪽은 스타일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스타일러 매립하고 화장대를 사용하고, 여기 화장실이 되고, 문을 자연스럽게 닫아 놓으면 여기가 안방에서 볼 때 전실이 되는 거죠. 이따가 설명하고 문 닫고 한번 설명 볼게요.
그리고 이제 안방 오른쪽 여기는 도어를 없앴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wrapping 마감이니까 무문선 적용했고, 그 다음에 완전 정아치보다는 약간 이렇게 코너 부분만 아치를 돌렸습니다. 그래야 좀 유행이 좀 덜, 덜 타는 느낌도 있고 모던한 느낌도 같이 있어서 조금 더 저는 이런 아치를 더 좋아해요. 그래서 이쪽 아치 마감에서 도어가 없고, 보시면 여기 이제 슬라이딩 문이 안방 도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오세요. 이쪽에 보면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여기는 이렇게 닫으면 부부 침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쪽에서 침대 놓고 여기가 이제 전실처럼 마감이 되는 거죠. 음, 왼쪽에 화장실 바로 출입하고. 그래서 안방은 어쨌든 뭐 도배 마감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붙박이장은 최대한 협소하기 때문에 depth도 맞춰서 슬라이딩, 슬라이딩 기성 넣고, 이제 이쪽에는 책상, 그래서 이쪽에 책상이랑 책장 정도 간단하게 시공했습니다. 여기서 보면 조금 더 깔끔하죠. 전실 같은 느낌이 들죠. 음. 그리고 저것도 원래 거울도 반대로 달자고 했는데 아치가 위로 가야 되는데 저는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내려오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서 반대로 시공하자고 제가 제안했어요. 왼쪽에 이제 화장실 들어가게 됩니다. 화장실은 베이지빛 타일이고, 이제 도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그리고 수전은 무광, 이것도 무광이고, 이거는 이제 뭐 저희가 신설한 부분인데 콘센트라고 방호, 방호 콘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육백각 타일 마감하실 때 대부분 이제 요즘에는 신경 많이 쓰시는데 줄눈을 좀 신경을 쓰긴 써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 조금 뭐 아덱스라든지 요런 거, 실리콘도 요런 걸 좀 고집하는 이유는 타일 시공할 때 매지 이 라인이 어쨌든 얘도 보이긴 하지만 컬러를 좀 맞춰놔야 이 육백각이 조금 더 이제 규격화되어 있는 느낌에서 벗어나요. 그래서 조금 더 마감이 깨끗해 보이고 코너라든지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도 타일 컬러랑 맞춰서 시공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이질감이 덜 드는 욕실을 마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원래 아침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화장대는 반대로. 뭐 특히 그리고 수전은 이제 어 무광인데 보시다시피 세메드 수전은 그냥 일반적인 그냥 무광 수전이고요. 디자인은 그냥 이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무광 수전인데 뭐 샤워라든지 토수구 이 핸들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열면 토수구 물이 나오고 안으로 밀어 넣으면 샤워기 물이 나오는 형식이면서 좀 깔끔한 것 같아서 요걸 디자인 선택을 했어요.
여기도 욕실 조명도 마찬가지로 투 인치. 파티션 같은 경우도 위에 잘라서 샤워문 달지 마시고요. 될 수 있으면 천장까지 같이, 네, 같이 쭉 올려 꼽아 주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합니다. 네, 요것도 어떻게 보면 팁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리 맨날 하는 일 대일 마감, 타일 접어서 물 쓰는데 여기 메인 바닥 요 정도 마감은 해줘야죠. 그래야 깨끗하게 마감 되겠죠. 신발 벗는 공간이 안 나오거나 높이가 너무 너무 안 나오면 가끔 여기 턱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 아니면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저희는 깨끗하게 마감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 마감이고, 일단은 복잡한 구조가 너무 많이 생기면 집이 너무 좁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화려한 디자인을 하면 작은 평수에서는 어, 너무 이제 갑갑해 보여요, 집이. 그래서 최대한 깨끗하게 마감해야 되고, 쓰고자 하는 공간에 어, 이런 용도가 정확해야 됩니다. 그래서 적은 평수일수록 이렇게 공간 분할을 잘 해놓-, 해서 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조금 더 깔끔한 환경에서 집에 생활을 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공간은 네, 잘 분할할수록 쓰기가 좋다고 보시면 돼요. 아, 여기 진짜 근데 여기 너무 좋다. 그죠? 어, 내가 했지만 너무 좋은 것 같아. 딱 요거 열으면 그냥 개방돼 있는 그냥 뭐 이런 거. 그리고 얘는 어, 난 너무 작은 평수에 난 괜찮은 것 같아. 내가 너무 제한을 잘한 것 같아. 아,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약간 좀 아기자기한 맛이 또 있죠. 화이트 마감인데도. 아, 작은, 약간 큰 평수하고는 다르게 작은 평수는 요런 조금 재밌는 뭐 소소한 요런 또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작은 평수가 저는 좀 좋기도 해요. 네. 고생했던 거보다는 너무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아직 클라이언트 분들은 집은 못 보셨는데 좀 보시면 좋아하지 않을까요? 네. 아무튼 너무 재밌는 현장에서 작은데도 너무 재밌는 현장이었고요. 또 다음 현장에서 또 한번 뵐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